사기라고 해야 되나요? 사억 팔백? 안 해본 게 없어요. 김밥은 절로 다 튀어있지. 전 바닥에 누워있지. 어, 되게 서글프더라고요. 저도 제가 이거를 이렇게 타게 될 줄은 몰랐어요.
안녕하세요, 근황올림픽입니다. 오늘 저희가 만나뵐 분은 구십 년대 하이틴 스타로 맹활약하셨던 배우 편기연 님입니다. 한동안 활동이 없으셨는데요. 요즘에 특별한 근황이 있다고 해서 저희가 만나뵙게 됐습니다. 그리고 잠시 저희 파트너사인 인터넷민족을 소개드리고자 하는데요. 통신사 상관없이 무료로 최저요금 설계 받아보실 수 있고 가입 시에는 현금 혜택도 드린다고 하니까요. 혹시 인터넷 변경 예정이시거나 인터넷 가입 예정이신 분들은 네이버에 인터넷민족을 한번 검색해 보시길 바랍니다. 어, 안녕하세요. 아, 네, 처음 뵙겠습니다. 그대로 셔가지고 <laughs> 놀랐어요.
아, 아니에요, 아니에요.
너 누구냐? 너 같은 비열한 놈을 제일 싫어하는 놈. 지석규, 너 비상파 부장이라며.
아. 제가 일하는 공간이고요. 네. 그 아이스팩 이제 제조하고 생산하는 데거든요. 이런 식으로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밸런스가 하나라도 안 맞게 되면은 이게 막 터지고 이 시간 안에 이렇게 해서 넣어야 되는데 이것도 그냥 넣으면 안 돼요. 구겨지지 않게 넣어야지 얼릴 수가 있는 거거든요. 근데 이게 속도가 제가 안 나서 그래가지고 넘치고 여기 옆으로 다 흘러내리고, 내가 여기서 왜 이렇게 못하는 일을 하면서 아둥바둥하고 있지? 아, 난 열심히 하는데 왜 안 되지? 계속 그런 생각 많이 했었죠. 조심하세요, 여기. 또 이제 실내에서만 쓰는 지게차거든요. 이쪽 와가지고 이런 것도 이제 다 몰 수 있게 됐고, 감 잡기가 힘들어요. 지금 이런 데에서도 이렇게 삼백육십 도 회전이 되거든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해서 이런 식으로 가요. 저도 제가 이거를 이렇게 타게 될 줄은 몰랐어요. 정말 몰랐어요. 이런 식으로 그냥 하는 겁니다. 이렇게 들고 안고 들어주고, 이렇게 해서 제가 원하는 데가 저 끝이다 하면 저 끝까지 가서 이렇게 내려줍니다.
이 핸들링이나 이런 거 되게
예, 아니 이게 굉장히 잘하시는 분들은 많이 돌리지 않아요. 이제 이쪽은 드라이 아이스 제조하는 데인데 보여드리진 못하는데, 보통 기계를 이렇게 해서 유압을 주고 이쪽으로 드라이 아이스가 나오고 이게 나오게 되거든요. 그래서 포장을 하게 되는 건데 손에 화상도 많이 입어서 항상 이렇게 장갑을 끼고 있고요. 어쨌든 저도 이제 먹고는 살아야 되고 막 하니까 이런 식으로 적응하고 지금 현재 살고 있습니다. 어쨌든 이렇게 해야지 제가 살아갈 수 있으니까.
아까 얘기를 조금 더 이어가서 아역대 또 주연을 맡아서 활동을 하셨기 때문에
뭐 믿었던 사람한테 배신도 많이 당했고, 제 프로필을 치면 나오는 제 회사가 있어요. 제가 이제 설립을 했던 건데 제일 믿었던 형이 대표를 맡았죠. 그 형한테 맡긴 건데 사기라고 해야 되나요? 취할 건 다 취하고 싹 빠진 거죠. 사억 팔백?
정확하게 기억하시네요.
예, 아니 팔백만 원이 들어가, 그게 기억이 나니까. 그런 거를 다 충당을 해야 되니까.
그래서 이제 배우 쪽보다는 생계를 위한 일들을 시작하시는 거군요.
네, 네. 배우라는 일을 놓기는 싫은데 생계를 이어가야 되니까 닥치는 대로 일 있으면 무조건 했어요. 화물 일을 했어요. 그때 한 달 만에 십이 킬로그램가 빠졌어요. 무슨 일이었냐면 송파구 쪽에 있는 세븐일레븐. 정말 거기 있는 삼각김밥, 햄버거, 도시락, 음료들 다 실었어요. 오후 세 시에 일어나서 이 점 오 톤 냉동탑 화물차를 가지고 이제 센터로 가요. 이 톤 되는 정도의 그 무게를 쇠꼬챙이가 있어요. 네. 일명 까대기라고 하죠. 손으로 다 끄는 거예요. 그래서 차에다가 상차를 하는 거예요.
이 톤 혼자서요?
예, 이 톤 정도. 예, 바닥에서 질질질 끄는 거예요. 이게 높게 쌓여있는 음식들을. 그냥 그걸 받아서 센터로 가져가서 이제 분류를 하죠. 그런 다음에 송파구에 있는 스물여덟 개 있는 세븐일레븐 편의점을 배송을 하는 거예요. 제가 납품을 하는 거예요. 스물여덟 군데 다 돌고 어제 납품했던 그 빈 박스는 다 수거를 하고 또 센터를 돌아오면 밤 열두 시가 돼요. 새벽에 나오는 물건들을 또, 또 받으러 새벽 이동 입고라고 하는데 그거를 또 하죠. 세 군데를 두 번씩 하니까 여섯 번인 거죠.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왔다. 그리고 집에 들어가면은 아침 한 아홉 시쯤 돼요. 그러면 잠을 한 세 시간, 네 시간 자는 거예요. 그리고 또 일어나서 또 반복인 거죠. 요만한 바구니가 있어요. 네. 대바구니가 있고 작은 바구니가 있는데 작은 바구니에 삼각김밥이 한 최소 백 개는 들어가요. 구 단, 십 단까지 올리거든요. 그럼 무게가 엄청나요. 요 한 바구니만 해도 한 이십 킬로그램가 되니까. 그거를 이렇게 쭉쭉 끌고 이제 차에다가 상차를 하잖아요. 실잖아요. 힘으로 당기다 안 되면 이렇게 반동이 생기잖아요. 그래서 옆으로 넘어가요. 그러면은 한 박스가 넘어가면은 백 개라고 쳤을 때 저희가 물어내야 되는 게 원가로 물어내는 게 아니라 편의점에 납품되는 그, 그, 네, 그거가 한 번 이렇게 넘어간 적이 있는데 그거를 제가 저도 모르게 무조건 넘어갈 때 피하라고 했거든요.
아, 소비가로.
근데 그냥, 그냥 몸으로, 예, 몸으로 그냥 확 막다가 무릎에 빡 해가지고.
아, 그게 돈이니까.
근데 이렇게 막아가지고 다 살렸으면 괜찮은데 막았는데 김밥은 절로 다 튀어있지, 막 몇십 개 날아다니고 있지, 벌어져 있지, 전 바닥에 누워있지. 어, 되게 서글프더라고요. 어쨌든 나는 배송은 가야 되니까 또 주워 담고. 비도 왔어요.
아, 그 상태로 또, 어,
예, 그때가 비 엄청 올 때예요. 한, 한 달 내내 비 올, 작년 유월이었어요. 그거 막 쓸어 담고 닦고 다시 넣고. 그 다음날 일어나니까 걷는데 어? 걷지 못하겠더라고요. 안 되겠더라고요. 나중에 병원을 가니까 이거 수술해야 된다고. 아직까지 못하고 있어요. 여기 안에 연골이 있고 연골판이 있는데 거기가 다 찢어졌어요.
수술하면 또 활동을 못 하니까.
네, 쉬어야 되니까. 예, 예, 쉬어야 되니까 그것 때문에 못하고 있어요. 노가다 점멸 이런 것도 많이 했어요. 용어도 많이 알죠. 뭐 야리끼리, 질통 안 해본 게 없죠. 무거운 추를 가지고 거울에다가 대는 그런 일도 했었고. 네, 하나에 이십 킬로그램짜리인데요. 얼마 전까지 제가 했던 일이에요. 전국의 레미콘 공장, 아스콘이라고 하죠. 이런 아스팔트. 네. 네, 이런 거를 생산하는 회사가 있잖아요. 이제 시멘트를 만들기 위해서는 자갈이 필요하고 모래가 필요하고 혼화제라고 섞는 게 필요하고 그거를 통에다가 퍼가지고 이렇게 탁 넣어요. 근데 그게 정량이 돼야 되는 거거든요. 그럼 이게 영 점을 잡아줘야 돼. 이 무게에. 하나에 이십 킬로그램짜리 추를 정확히 일 톤을 차에다 싣고 가요. 현장으로. 통에다가 저희가 이십 킬로그램짜리 추를 적게는 삼십 개, 많게는 사십 개를 올려요. 내려요. 또 올려요. 내려요. 그 많은 걸 가지고 또 지하 터널까지, 무조건 지하 터널이 있거든요. 이삼백 미터, 삼백 미터는 될 거예요. 그게 하나라도 이렇게 높은 데 올렸다가 이렇게 떨어지면 이십 킬로미터니까 마지막 일하기 한 한 달 전쯤인가 같이 일하던 이제 동생이 떨어지는 거를 이렇게 떨어지는데 제 쪽으로 떨어졌는데 그거를 탁 저를 밀었어요. 그래서 자기가 맞아가지고 바로 일일구 불러서.
대리운전도 하셨다고 제가.
예, 그런 것도 다 했죠. 그건 이제 주취자를 상대하는 거니까, 아, 그러세요, 그러세요, 리액션도 해주고, 그러면 말이 더 길어져요. 한 삼십 분을 그렇게 막 운전하고 가면 대화 잘 되다가 한순간에 갑자기 사람이 변해요. 삼십 분 동안 이 사람하고 나온 친구가 돼 있는 거야. 어느 순간 갑자기 너, 너 이 새끼 하면서 그냥 이게 날라오죠. 안 해본 게 없어요. 제가 뭐 각종 조금 조금씩 자격증을 다 땄던 게 기본적인 게 있어야 되니까 조리사 자격증, 화물 운송 종사 자격증, 건설 기초 안전 그거는 이수증
조리사 자격증이 있으면 또 식당에서도
했죠. 그때 해물파전 한 여덟 장을 한 번에 해요. 이렇게 쫙 올려놓고 이렇게 돌려줘야 돼요. 아구찜 집에서도 일했었고. 아구찜은 잘 만듭니다. 저 진짜 잘 만듭니다. 이빨에도 많이 찔리고 아구 이빨 다 손질하고요. 야채 잡, 야채 잡는다고 해요. 그날 할 거를 다 쓰는 거를 야채 잡고. 근데 또 이렇게 볼 수도 있어요. 이거 뭐 적응 못하고 이거 저거 하고 저거 하고. 그게 아니라 저는 솔직히 급여에 따라 움직였어요. 더 많이 주면은 어쩔 수 없이 갈 수밖에 없는 거고.
정말 열심히 사셨다. 근데 그게 같이 지내고 있는 이 식구들이라고 할게요.
예.
이 식구들을, 예, 예.
네, 아, 식구죠. 제 새끼인데. 다 아프고 다 버려졌던 애들이잖아요. 그러니까 얘네들 때문에도 돈을 많이 벌어야 됐었고 너무 힘든 시기에 저한테 도움을 많이 줬어요. 말 못하는 애들이지만 제가 너무 감동을 많이 받고 위로를 많이 받았기 때문에 그냥 힘들 때 아무 말 없이 저한테 안겨주고 혼자서 막, 울, 막 정말 저답지 않게 많이 울고 했는데 화도 많이 내고 벽도 치고 막 그럴 때마다 와서 항상 꼬랑지 쳐요. 애교 부리고 그러지 말라고 막 그런 얘기하면 또 막 슬퍼져요. <laughs> 하여튼 그래요.
음, 음, 좀 뭐
의무가 아니라 그냥 제 도리라고 생각해요. 그렇게 백 번, 만 번, 천 번 받았는데 전 열 개도 못 돌려줬거든요. 제가 끝까지 잘해야죠.
배우 생활이 그립거나 하시지 않으실까요?
한 열흘 굶은 사람한테 너 배 안 고파 물어보는 거랑 똑같은 것 같아요. 어떤 뷔페에 갖다 놔도 다 먹을 자신 있고 딱 그 기분이에요. 뭐 좋은 기회가 된다면 당연히 돌아가고 싶고요.
배우의 눈빛이 좀 살아계셔가지고.
정말 다행이네요.
예. 영상을 보시는 분들이 관계자라든지 어떤 역할이라도 좀 있으면 한번 제안을 드려보면은.
저는 정말 열려 있습니다. 근황 올림픽으로 연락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laughs> 네, 제가 하려고 했던 일들 늦더라도 하나하나 다지면서 열심히 해서 어, 앞으로 정말 좋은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